정치인이 되고 성장하는 데에는 여러 가지 역사가 있다. 대한민국의 경우 민주화 운동을 했던 전력, 기득권에 항거했던 전력, 오로지 국민의 민생을 위하여 몸담았던 이력이라든지 그런 것이다. 다양한 이력과 경력은 정치인으로서의 길을 가는데 큰 자양분이 되고 근거를 알 수 있다. 나는 몇 년 전에 윤석열이라는 시대의 묘한 대통령 후보를 보는 순간부터 대한민국이 잘못되고 있다는 생각을 해왔었다. 드디어 검사 출신이 대통령이 되는 나라가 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다. 그는 드디어 우매한 국민들에 의하여 대통령이 되었고 지금은 탄핵이 되어 감금되어 있다. 참으로 불행한 역사이지만 감옥에 있다는 건 다행스러운 일이다. 그는 정치인으로서의 길을 가기 위한 노력을 단 한 가지도 해본 적 없는 쓰레기였다. 그런 그를 뽑아준 것에 대하여 지금 우리는 심각하게 반성하고 있어야 할 시점이고 아직도 그들과의 전쟁도 계속되고 있다. 한마디로 기득권과의 전쟁이지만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검찰개혁에 반대하는 놈들과의 정쟁이라고 볼 수 있다. 대한민국의 최악인은 검사들이기에 그렇다. 검찰을 끼고 있는 기득권들에 대한 이야기는 차치하고 나는 어제 참으로 우스운 광경을 보았다. 국민의힘이라는 정당의 대표가 자당의 정치인 한 명을 제명하는 일이 있었다. 제명당한 사람은 현재 감옥에 있는 윤석열과 특수통 검사로 활동했던 검사나 불행이 출신이다. 제명은 참 다행스러운 일이기는 하다. 사실 제명 한 사람이나 제명당한 사람이나 별 반 다를 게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만 검사, 군인, 종교인 같은 인간들이 정치하는 일이 없었으면 한다는 측면에서 다행스럽다고 본다. 다시 제명당한 사람 이야기로 돌아가서 내가 정말 우습게 보고 코미디로 본 장면은 제명당한 그 정치인이 본인의 입으로 다시 돌아올 것이다 라는 말을 했다. 그러면서 연단에서 퇴장하는 모습을 그럴싸하게 마치 정치적 탄압이라도 받은 모양새를 갖추고 나가는 걸 봤다. 거의 민주열사가 감옥에 가는 모습처럼 보이기도 했고 동정어린 지지를 구하는 모습 같기도 했다. 너무 우스웠다. 그 역시 그동안 이미지 정치의 맛을 조금이라도 본 사람이고 그 효과 덕에 여전히 연출을 많이 하는 사람이다. 왜? 국민이 잘 속아 넘어가기 때문이다. 시민들이 바보였기 때문에 그런 인간들이 그 짓을 하는 것이다. 애민이라는 것을 배우면서 정치인으로서의 길을 가려는 노력보다는 그저 이미지로만 지지세를 구하려고 하는 모사꾼들이다. 나는 그 사람과 아무런 관계도 없는 일개 소도시 시민이다. 다만 구역질이 나서 글을 쓰는 것이다. 그러한 정치인에 대한 나의 느낌을 기록으로 남기려는 작업을 하고 있는 것이다. 그는 내가 본 정치인 흉내내는 인간들 중에서 가장 가벼워 보이고 가장 작은 그릇이라고 생각한다. 얼마 전 그 가족의 게시판 사건이 그러한 것이 아닌가? 말하기도 수치스럽고 창피한 짓을 한 것이다. 그런 짓들이 가벼움을 잘 드러낸 사건이 아닌가 싶다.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시민들이 이미지 정치하는 쓰레기. 정치인 흉내내는 인간들에게 속아 넘어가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작업을 했다. 끝.